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지난 12월 5일 보건복지부에서 2024년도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인상에 대해서 발표했어요. 아직 행정예고 단계라 완전히 확정된 건 아니지만 특별한 이견이 없는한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토대로 내년도 긴급복지지원제도가 바뀌는 부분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긴급복지지원제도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긴급복지지원제도는 갑작스러운 위기에 처하여 생계유지가 어려운 저소득 가구를 신속하게 지원해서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제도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위기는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실직으로 소득이 상실됐다거나 수술 또는 입원이 필요한 중한 질병이나 부상을 입었다거나 휴업이나 폐업으로 실질적인 영업이 곤란하거나 화재나 자연재해로 인해 거주지에서 생활이 곤란한 경우를 말해요. 이 밖에도 여러 상황들이 있는데요. 지자체에서는 각 가정이 이러한 위기 상황에 처했다면 각 가정의 상황에 맞춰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 사회복지시설 이용지원 등을 해드려요. 이게 바로 긴급복지지원 제도인데요. 이제부터 내년에 바뀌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지 대표적인 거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긴급복지지원 제도가 바뀌는 전 첫 번째, 긴급생계지원 금액이 올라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생계지원 금액은 기준 중위소득 금액의 26%가량이었어요. 그래서 1인 가구 48만원, 2인 가구 82만원, 3인 가구 106만원 지원해 드렸는데요. 올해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생계급여만큼 드리겠다 해서 기준 중위소득 30% 금액을 지원해줬어요. 그래서 1인 가구 62만원, 2인 가구 103만원, 3인 가구 133만원가량 지원해드렸죠. 그런데 내년에는 생계급여가 기준 중위소득의 32% 금액을 드리는 것으로 바뀌어요. 그만큼 긴급생계지원 금액도 올라서 긴급생계비가 4인 가구 기준 올해보다 13.2%가량 인상되죠. 그래서 1인 가구 71만원, 2인 가구 117만원, 3인 가구 150만원, 4인 가구 183만원 받을 수 있는데요. 올해에 비해서도 많이 올랐고 작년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오른 금액이에요. 긴급복지지원은 긴급생계지원 이외에도 대상자분이 질병이나 부상을 당해서 검사나 치료가 필요하다면 최대 300만원까지 지원해주는 긴급의료지원도 있고요. 긴급주거지원도 있어요. 그런데 이 돈을 현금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정부나 지자체가 갖고 있는 임시 거소를 제공받는 거예요. 만약 그런 집이 없으면 긴급주거지원을 받아서 월세나 하숙, 여관 등에서 생활할 수 있죠. 긴급의료지원은 1회, 많으면 2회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긴급생계지원과 긴급주거지원은 먼저 1개월을 지원해주고 소득과 재산을 조사해서 대상 기준에 적합하다 싶으면 2개월 범위 내에서 연장해줘요. 그래도 위기 상황이 계속된다면 심의를 거쳐서 더 지원받을 수 있어요. 긴급복지지원 제도는 한 번 지원을 받았으면 그 다음 3개월간은 다시 신청할 수 없고 이전에 지원받은 것과 같은 위기 상황 때문에 신청하려고 한다면 2년간은 신청할 수 없어요.
그런데 생계지원의 경우에는 동일한 위기 상황이라도 1년이 넘으면 받을 수 있죠. 긴급복지지원 제도가 바뀌는 점 두 번째, 연료비 지원 금액이 올라요. 긴급복지지원 제도에서는 이제 금방 말씀드린 지원을 받는 분들에게 필요하다면 연료비, 해산비, 장제비, 전기요금 등을 지원해줘요. 여기에서 연료비는 10월부터 다음 연도 3월까지 해당하는 동절기에 지원해드리는데요. 올 초 연료비가 워낙 많이 올라서 올 2월 22일부터 월 11만원에서 월 15만원으로 인상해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은 내년에도 동일하게 지원하겠다고 하네요. 긴급지원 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에너지 바우처를 받고 계시는 수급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럼 연료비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긴급복지지원 제도가 바뀌는 점 세 번째, 지원 대상 조건이 완화돼요. 제가 이제까지 긴급복지지원 제도를 통해 받을 수 있는 지원 혜택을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위기 상황에 있다고 해서 누구에게나 이런 지원을 다 해드리지는 않아요. 정부는 대상자분이 위기 상황에 있어도 소득과 재산 정도가 기준보다 많이 있으면 지원해드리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려면 최소 한 달은 걸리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대상자분이 위기 상황에 있으면 긴급생계지원이든 긴급의료지원이든 우선 지원해서 대상자분이 위기 상황을 넘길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소득과 일반재산, 금융재산을 조사하죠. 그런데 내년에 금융재산 기준이 완화됐어요. 올해에는 금융재산이 생활준비금, 그러니까 기준 중위소득 수준의 금액을 공제한 금액이 600만 원 이하이면 됐어요. 그래서 1인 가구 207만 원, 2인 가구 345만 원을 공제한 금액이 600만 원보다 적으면 됐죠. 계산해보면 1인 가구 807만 원, 2인 가구 945만 원 이하로 있어도 됐는데 이걸 이렇게 이원화해서 계산하니까 헷갈렸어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걸 일원화해요. 그래서 금융재산이 1인 가구 822만 원, 2인 가구 968만 원, 3인 가구 1,071만 원, 4인 가구 1,172만 원 이하로 있어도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죠. 참고로 긴급복지지원 제도에서는 금융재산에서 의료비, 간병비, 학비, 주거비처럼 매월 일정하게 나가는 돈도 차감돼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은 금융재산이 좀 더 있어도 되죠. 금융재산 기준은 이렇게 되고요. 그냥 재산 기준은 올해와 동일한데 그래도 말씀드릴게요. 재산은 특별시, 광역시, 특례시에 해당하는 대도시는 2억 4,100만 원 이하, 도외 시에 해당하는 중소도시는 1억 5,200만 원 이하, 도외 군에 해당하는 농어촌은 1억 3천만 원 이하가 기준이에요. 그런데 만약 이 재산이 지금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재산, 즉 주거용 재산으로 가지고 있으면 재산을 일정 금액 공제해줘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대상자분이 현재 살고 있어서 현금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공제해주는 건데요. 대도시 6,900만 원, 중소도시 4,200만 원, 농어촌 3,500만 원을 공제해줘요.
만약 재산에서 이 금액을 공제받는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기준 금액에 주거용 재산 공제 한도액을 더한 금액만큼 재산을 더 갖고 있어도 돼요. 그래서 갖고 있는 재산이 주거용 재산이 전부인 분들은 대도시 3억 1천만 원, 중소도시 1억 9,400만 원, 농어촌 1억 6,500만 원까지 있어도 긴급복지를 받을 수 있죠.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의 75% 금액이 기준이에요. 이 금액이 올해는 1인 가구 155만 원, 4인 가구 405만 원이었는데 내년에는 기준 중위소득이 오르면서 이 금액도 함께 올라요. 그래서 1인 가구 167만 원, 2인 가구 276만 원, 3인 가구 353만 원, 4인 가구 429만 원 이하이면 되죠. 제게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일용직일 경우 매월 소득이 일정하지 않는데 소득 기준을 어떻게 보냐 하는 거예요. 어떤 달은 소득이 300만 원도 넘는데 어떤 달은 소득이 아예 없고 이렇다는 거죠. 긴급복지지원 제도에서는 대상자분이 일용직일 경우 최근 3개월치 자료를 봐요. 그래서 어느 한 달 소득이 확 높아졌다고 해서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이 긴급복지지원 대상에 해당하시거나 주위에 이런 분이 계시면 주민센터나 보건복지관리센터 129에 신청해보세요. 그럼 담당 공무원이 확인해서 일주일 이내로 지원받을 수 있죠. 그런데 실제 많은 분들이 이보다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지자체마다 약간 상황은 다르지만 그래도 어쨌든 짧은 시간 안에 지원하고 있어요. 또 긴급복지지원 제도와 기초수급자 동시에 신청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동시에 신청할 수 있어요. 대신 긴급복지 지원을 받다가 수급자가 되면 수급비에서 긴급지원을 받은 만큼 차감돼서 들어오죠. 현재 기초수급자라면 자신이 받고 있는 급여에 대해서는 긴급복지지원 제도를 신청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내가 주거급여를 받고 있다면 긴급주거비는 신청할 수 없고 긴급생계비와 긴급의료비는 신청할 수 있어요. 의료급여를 받고 있다면 긴급의료지원을 받을 수 없지만 생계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모두 받고 있다면 긴급복지지원제도 자체를 신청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의료급여나 생계급여 수급자라도 수술을 해야 한다거나 중환자실을 이용해야 해서 의료비가 많이 필요하다면 지원해드려요. 오늘은 긴급복지지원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요즘 경기가 어렵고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려운 분들 정말 많은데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남은 하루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